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의 본문은 마가복음 십일 장입니다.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 예수님께서 대의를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웅장하면서도 겸손한 왕의 입성이지요. 수백 년 전에 예언된 모습 그대로 사람들의 열렬한 환호를 받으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모습은 이 전율이 돋으면서도 동시에 그 예언을 따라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는 겸손을 겸비한 겸손의 왕, 겸손의 왕의 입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답게 이 아버지의 집, 성전을 가장 먼저 둘러보시게 되죠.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 성전이 어딘가 잘못되어도 단단히 잘못돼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해야 되는 곳이 장사꾼의 소굴이 되어버린 것이죠. 결국 예수님은 이 성전의 본질을 되돌리시려고 성전을 완전히 그냥 뒤집어 버리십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성전의 주인이 왔는데 그 성전이 엉망인 거예요. 화를 내는 게 당연한 것이죠. 그런데 이게 하나님 입장에서는 당연한 반응인데요. 당시에는 이게 굉장히 충격적인 행위였습니다. 이 성전을 뒤집는다라는 행위는요, 이스라엘에게서 그냥 보통적인 행위가 아니에요. 어느 정도로 이게 충격적인 것이냐? 당시 이스라엘의 식민 통치하던 로마조차도 성전 건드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조심스러웠습니다. 왜요? 반역이 일어날까 봐. 실제로 이제 로마가 이스라엘을 이제 식민지화하기 전에 헬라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이렇게 통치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때 왕 중에 한 왕이 자신의 권력에 도취가 돼서 이스라엘의 성전을 그냥 이렇게 침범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근데 그때 바로 그냥 막 독립전쟁이 일어나 버리거든요. 그 정도로 성전이라는 곳은 민감한 곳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자마자 그 성전을 그냥 뒤집어 버리신 거예요. 충격적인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성전이 뒤집힐 때에 또 뒤집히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눈이 뒤집힙니다. 그 결과 오실 때는 환호를 받으면서 오셨는데 성전을 뒤집으시자마자 저자가 누구길래 저런 짓을 하냐는 등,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행하냐는 등 아주 난리가 납니다. 결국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 사이에서 논쟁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여기까지의 내용을 담은 것이 마가복음 십일 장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십일 장은요, 오늘 저희들의 신앙생활에 굉장히 유의미한 본문입니다. 딱 이 흐름, 이 흐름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아주 자주 일어나는 현상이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자주 기도하죠. 마라나타, 주 예수여 내 삶에 어서 오시옵소서. 그리고 성령님을 통해 이 충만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면은 막 감격해서 감동스러워서 그냥 막 하나님께 찬양과 노래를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내 삶에 오셔서 나를 감격시키는 것까진 좋은데 내 삶을 맘대로 쥐고 흔드는 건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저희 모두가 주님의 성전이잖아요. 예수님이 저희 마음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주인이시기 때문에 저희들의 마음을 싹 둘러보시는데 어딘가 잘못돼 있어요. 어딘가 왜곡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그 인생을 뜯어 고치실 수밖에 없죠. 성전이 성전 되어야 되니까요. 근데 그럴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소리친다는 겁, 소리친다는 겁니다. 예수님, 그건 건들지 마세요 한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불경한 태도 같죠? 그런데 실제로 그런 모습이 우리 삶에서 많이 일어나요. 예수님이 내 삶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딱 보는데 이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 한가운데에 나의 혈기라는, 나의 자존심이라는 기둥이 철주처럼 딱 박혀져 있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셔야겠어요? 그거 뽑아내셔야죠. 성전이 성전 다워야 되는데. 그리고 그럴 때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사람이 혈기나 자존심을 꺾어야만 하는 상황을 만들어내십니다. 그게 꺾어야 이 사람이 사는 거예요. 이 사람의 영혼이. 근데 막상 우리는 그 자존심이 꺾이려고 하면 뭐라고 합니까? 뭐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데 오셨으면 그냥 축복이나 좀 주고 말 것이지 왜 내 삶까지 흔들려고 하십니까? 소리를 빽 질러버립니다. 심한 경우에는 오늘의 종교 지도자들처럼 예수님을 등져버리려고 하죠. 사실 이 예수님이 막 이스라엘에 오기를 막 바라는 것, 메시아가 이스라엘 가운데 임하기를 가장 원했던 것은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종교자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더 가장 원했던 것이에요. 근데 막상 와서 자신들이 잘못됐다고 짚어주자마자 어떻게 예수님을 죽일지 논의하더라 했다라는 거예요. 저희도 그렇죠. 예수님께 축복받으려고 믿어봤는데 내 삶을 흔들어 버리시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이, 예수님 믿었다가 손해만 봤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먼저 바라기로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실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성전으로 먼저 스스로 살아가시기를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여라도 오늘 나라는 성전 안에 뽑아내야 될 쓴뿌리가 있다면 과감히 예수의 이름으로 그것을 뽑아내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아멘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에는요, 이렇게 예수님이 입성을 하시고 종교 지도자들과의 이 갈등이 막 깊어지는 가운데 굉장히 어색한 본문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무화과 나무에게 화를 내시는 장면입니다. 이게 되게 생각보다 뜬금없어요, 여러분. 뭔가 억지스럽다라고까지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예수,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막 쭉 돌아보시잖아요. 그리고 잠깐 베다니라는 곳을 가시는데 예수님이 시장함, 배고픔을 느끼시게 됩니다. 그런데 저 멀리서 이렇게 잎사귀가 무성한 무화과 나무가 하나 보이는 거예요. 야, 잘 됐다 해가지고 예수님이 그 무화과 열매를 드시겠다고 나무까지 가십니다. 근데 문제가 있었죠. 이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그렇죠. 열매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 무화과 나무에게 어떻게 하시느냐? 갑자기 무화과 나무를 저주해버리십니다. 이 영국의 유명한 철학자 이제 버트란트 러셀이라는 철학자가 있어요. 이 철학자가 이 본문을 보고 예수님의 가장 비윤리적인 저주다, 이렇게 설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화풀이식 저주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이 십삼 절 말씀 때문입니다. 십삼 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조금 잘리긴 했는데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네, 아멘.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무화과 열매가 열릴 때가 아닌데 보니까 열매가 없다는 거예요. 내는 배고파 죽겠는데 화가 나가지고 그냥 저주를 해버렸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좀 억지스러운 거잖아요. 무화과 열매, 열매가 맺혀야 될 때 열매가 없었다 하면은 이해가 되는데 무화과 열매가 안 맺혀야 될 때 열매가 없다고 뭐라고 하신 거예요. 이건요, 아버지가 아들한테 시험도 안 봤는데 성적표 가져오라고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아니, 시험을 안 봤는데 어떻게 성적표를 가져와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무화과 열매가 맺힐 때가 아닌데 열매를 가져오라는 거죠. 이거는 좀 억지스럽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더 안타깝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이 그러고 나서 성전을 다시 가시는데 성전을 뒤집는 사건, 성전 정화 사건을 예수님께서 이제 행하게 되시죠. 그리고 나오시는데 그 무화과 나무가 그 자리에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아주 이상한 현상이 생깁니다. 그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렸더라 하는 것이죠. 이게 굉장히 심오한 것 같으면서도 이해가 잘 안 되는 본문입니다. 괜히 애먼 무화과 나무만 죽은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근데 이 구절은 억지 부리시는 예수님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건 오히려 아주 작은 열매도 없는 이스라엘 성전을 비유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요, 이스라엘의 이 무화과 나무가 열리는 특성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이스라엘에서 무화과 나무는요, 일 년에 한 번 열매를 맺는 게 아닙니다. 일 년에 적어도 네 번, 다섯 번, 적게는 두 번, 많게는 다섯 번까지도 열매를 맺는 식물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일 년에 딱 한 번 나고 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가 일 년에 지금 몇 번이고 이 열매가 맺힌다고 했잖아요. 이 열매를 부르는 명칭이 다릅니다. 명칭이. 이 일 년 중에 가장 처음 맺히는 열매를 두고 뭐라고 부르느냐? 파계라고 불러요. 파계. 이 파계는요, 뭔가 조금 작아요. 맛도 없어요. 상품성이 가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건 못 팔아. 그런 의미에서 파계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부터는 저희가 이제 익히 알고 있는 무화과 나무가 맺히기 시작하는데 이거를 테에나라고 부릅니다. 테에나. 부르는 이름이 다르죠. 그러니까 처음 열리는 파계는 굉장히 작고 맛도 덜하고 가치도 좀 덜하고 테에나쯤은 돼야 맛도 있고 크기도 크고 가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죠. 네, 여기서 왼쪽에 있는 게 파계고 오른쪽에 있는 게 테에나입니다. 근데 이렇게만 보면 무슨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근데 가지를 집중해서 보세요. 가지. 이 가지에 비해서 파계는 열매가 굉장히 작다라는 게 느껴지죠. 테에나는 이 가지를 보면은 가지 두께에 비해서 열매가 굉장히 크다라는 게 눈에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정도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계는 상품 가치가 없을 만큼 별 볼 일 없다라는 거고 테에나 정도는 돼야 먹을만 하다는 겁니다.
근데 이걸 이해해야 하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이걸 알아야 아까 말한 그 비윤리적인 저주다라고 했던 구절이 풀리기 때문입니다. 자, 십삼 절 말씀 한 번 더 보여주시죠. 네, 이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갔는데 무화과의 때가 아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많은 구약학자들 그리고 신약학자들이 이걸 이렇게 번역해요. 제가 다시 한번 이거를 파괴와 테에나를 넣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네, 예수님께서 이제 파괴가 있을까요 갔더니 왜냐? 테에나의 때가 아니기 때문이다. 둘 다 무화과예요. 둘 다 무화과. 근데 굳이 구분을 하자면 파괴라도 있을까 하여 갔다. 그러니까 무화과의 때가 아니다. 이거는 그냥 열매가 아예 맺힐 때가 아니다. 이게 아니라 테에나, 먹을 만한 열매가 맺힐 때는 아니라는 걸 예수님이 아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테에나가 열매, 열리지 않을 땐 뭐라도 있어야 돼요. 그쵸? 파괴라는 열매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맛이 없어도 좋으니까, 볼품 없어도 좋으니까 파괴는 있겠지. 파괴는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찾아가셨던 겁니다. 근데 잎사귀는 무성해요. 근데 그 조그만 파괴 하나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핵심인 것이죠. 그리고 바로 여기서 성전 정화 사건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뜬금없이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모든 이스라엘 영적 상태를 표현하기 위해서 무화과 사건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자, 무화과 나무는 아주 작은 열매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 열매 하나가 없었죠. 근데 성전에 갔더니 성전에도 뭐가 없었다? 그 작은 열매 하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성전을 보면 잎은 무성해요. 막 사람들 북적북적 대죠. 제사는 제사대로 막 드려지고 있죠. 겉으로 보면은 무성한 잘 자란 무화과 나무처럼 성전이 자라 있습니다. 근데 딱 가보니까 테에나는커녕, 예수님이 테에나는 기대도 안 했다 이거예요. 테에나 열리, 열릴 때가 아니라 이거예요. 그러면 적어도 파괴 같은 열매라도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열매가 성전 안에 요만큼도 없더라. 이걸 의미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무화과 나무의 사건은 마땅히 열매를 맺으며 살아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들이 테에나는커녕 파괴라는 열매도 없이 살아가고 있음을 나타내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다라는 것이죠. 정리하자면 마가복음 십일 장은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이 오셨을 때 테에나는커녕 파괴만한 열매도 없었던 성전, 그리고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왜 와서 잘 사는 우리에게 뭐라고 하느냐, 왜 우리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느냐 하며 기껏 오신 예수님께 따지고, 드, 따지고 드는 이스라엘의 안타까운 모습, 이것이 마가복음 십일 장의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는 성령의 아홉 가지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은요, 저희에게 테나를 가져와라, 내가 먹기 가장 좋은 열매 내놔라 하지 않으십니다. 왜냐? 각자의 영적인 상태가 다르니까. 누군가는 테나 같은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도 있겠죠. 근데 모두에게 그런 엄청난 열매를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다만 아주 작은 시작이라도 좋으니 오늘 하루 가운데서 여러분이 낼 수 있을 만한 아주 작은 열매라도 내려고 노력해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조금 서툴러도 좋고 작아도 좋고 남들이 막 눈이 휘둥그레질 만큼 막 가치 있는 열매를 맺지 않아도 좋습니다. 질이 그렇게 좋지 않아도 좋습니다. 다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열매, 성령님이 도우시고 허락하시는 만큼의 열매, 기도 가운데 결단하고 노력하는 가운데 자그마한 파괴라도 맺어가기를 예수님은 오늘 가운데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저는요 솔직하게 내 인생에 잎사귀가 많아지는 것, 내가 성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입이 무성해지는 것만으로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작은 열매라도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우리의 삶이 다시 성전답게 세워지고 무화과나무답게 작은 열매 하나라도 맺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잠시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방금 말씀드린 기도 제목을 기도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여전히 연약합니다. 그리고 어쩌면 우리 안에 왜곡된 그런 죄성들 때문에 오히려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셨는데도 불편하다고 소리치고 괴롭다고 소리치고 내 삶에 열매 하나 맺지 못하면서 예수님께 왜 더 입이 무성해지지 않게 해주셨냐고 따지기 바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이 하루 가운데 성령님께서 허락하시는 만큼의 아주 작은 열매라도 맺어갈 수 있는 우리 마음의 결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서 주님 앞에 우리들이 맺을 수 있는 열매 올려드리며 나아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 제목 가운데 잠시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가운데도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내주하여 주시며 동행하여 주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러나 주님, 막상 돌아보면 내 안에서 축복받을 생각만 했지 내 안에 주님께 드릴 열매가 있는지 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 작은 열매 하나도 없이 주님 앞에 염치 없이 살아갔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이 시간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의 열매를 맺는 발걸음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성령님, 우리 가운데 힘 주셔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향해 결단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힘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주님을 기쁘게 하실 만한 열매들을 맺어가는 하루가 되어서 정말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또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들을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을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붙들림 바 될 때에 내 삶에 잎사귀 무성한 축복만 바라는 것 아니라, 그 축복만 붙들림 바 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기뻐하시는 열매 소망하며 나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들이 맺어가는 열매 가운데 기뻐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